안녕하세요. 어, 소비자 여러분들의 질문에 대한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어, 여러분들이 제품을 받아보실 때 에, 실리콘 커버에 어, 실리콘 커버와 용기가 이렇게 붙어 있는데 이런 상태가 맞는지 궁금해 하시는데요. 어, 우리 회사에서 만들 때 용기와 실리콘 커버가 일 대일 사이즈로 어, 딱 맞도록 어, 제작을 했어요. 어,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실리콘 커버가 용기에 부착이 되어 있는데요. 어, 요거를 이제 이렇게 커팅 부위를 어, 누르셔가지고 여기를 떨어뜨려 주세요. 자, 보이시나요? 이렇게 떨어, 떨어뜨린 어, 상태. 이 상태에서 공기를 어, 넣어주시면 음, 이 부착된 실리콘 커버가 그냥 공기가 몇 번 들어가면 바로 이렇게 떨어져요. 자연스럽게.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금방 떨어지잖아요. 네. 시청 감사합니다.